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임오경입니다. 김건희 여사님, 오 년 동안 숨고 감출 수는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국민 앞에 떳떳하십니까? 김건희 여사가 식사 정치에 나섰습니다. 전당대회를 앞두고 여당 의원들과의 스킨십을 확대하는 모양새입니다. 조용한 내조를 약속했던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을 따라 당무에 개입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부각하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을 둘러싼 의혹들에 대해서는 침묵과 고발로 맞서고 있습니다. 숱한 의혹에도 대통령실 참모들과 검찰 뒤에 숨어 조사 한번 받지 않는 것이 과연 떳떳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김 여사가 본인을 둘러싼 의혹들에 대해 자신이 있다면 계속 숨을 것이 아니라 특검을 수용하십시오. 억울한 게 있다면 본인이 직접 밝히는 것이 상식이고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공화국 보호망 속에 숨어 야당 대변인을 고발하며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있겠지만 대통령 부인으로서 국민들 앞에 당당하긴 힘들 것입니다. 오 년간 숨고 감출 수는 없습니다. 국민이 보고 싶은 것은 진실되고 떳떳한 대통령 부부입니다. 정부 여당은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칠 점 이조 에너지 물가 지원금부터 검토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중산층과 서민 난방비 부담 경감 방안을 적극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환영할 말이지만 대통령과 여당의 엇박자에 어느 장단을 맞춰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공공요금을 시장에 맞서 억누르는 것을 포퓰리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난방비 지원을 확대하자는 야당의 제안을 포퓰리즘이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발언도 포퓰리즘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까? 국민의 분노에 놀라 대책을 세우겠다며 시간을 끌리는, 끌려는 것은 아니길 바랍니다. 애초에 난방비 폭탄에 신음하는 국민들을 지원하는 것이 포퓰리즘이라는 주장 자체가 궤변입니다. 국민의힘은 뻔뻔함을 넘어 이제는 역겨운 전 정부 탓도 그만하십시오.
국제 엘엔지 상승에 허겁지겁 가스료를 올려놓으면서 경로당, 난방비 등 에너지 예산을 삭감한 것을 윤석열 정부입니다. 전 정부 탓할 시간에 자신들의 과오를 반성하고 잘못된 에너지 경제 정책을 바로잡으십시오. 국민들께 국민들을 위한 대책을 보여줘야 할 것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진정 난방비 폭탄을 해결하겠다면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칠 점 이조 에너지 고물가 지원금을 진지하게 검토하기 바랍니다. 국민들께 겨울철 가스요금 폭탄에 이어 여름 전기요금 폭탄까지 선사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삶을 지원하는 것이 대통령과 정부의 존재 이유입니다.